여러분, 오토미션 좀 보세요. 이 카니발인데요. 그랜드 카니발인데 완전 폐유같이 까매요. 이렇게 오토미션 오일을 갈고 다니면은 어떻게 되겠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도무지 이 차가 어떻게 다녔나. 지금 여기 자동 변속기인데 뭐 붉은 색깔이 뭐 전혀 안 보이잖아요. 아, 이렇게. 와, 이게, 이게 뭐 엔진 오일보다 더 새까마잖아요. 지금 나오는 자체도 그렇고, 나오는 것도 손으로 한번 받아볼게요. 여기서부터 이렇게 오는데, 자, 손으로 받아볼게요. 이래요, 이래요. 이, 이 정도는 이게 되겠냐고요. 아, 그랜드 카니, 아, 그랜드 카니발 자동 변속기 오일 보는 영상이었는데요. 와, 어, 이걸 왜, 왜 여지껏 타고 다녔나 모르겠어요. 아, 이거 이 정도 오일은 아마 드물 거예요. 그랜드 카니발 자동 변속기 오일 자체가. 그렇죠? 이렇게 타고 다녀서 얻어지는 게 무엇이 있을까, 그런 생각을 해요. 어, 좀 일찍 갈아주면 차도 좋고, 꼭 망가지기 직전에 갈아줘 가지고 우리가 더 가슴이 답답해요. 빨리 어떻게 저걸 해줘야 되니까. 해줘야 된다는 건 뭐냐면요, 어, 죽어가는 건 살려줘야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고객님한테 뭐 일일이 말할 수는 없고 총 기술을 다 발휘해서 이제 해줘야 되겠죠. 어떤 거 이, 이렇게 새까만 경우에 어떤 현상이 나오냐면, 갈아준 다음에 바로 망가지는 경우도 있어. 그러면 어우, 새 오일 들어갔는데 왜 갈고 나서 미션이 망가지냐, 또 이렇게 말하는 고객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주의를 요하, 요해야 해야 됩니다. 하도 답답해서 말도 잘 안 나오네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런 작업할 때는 이 잘못 건드렸다가 큰 낭패 보는 경우 있어요. 왜 오일 갈면 좋아져야지 오일 갈고 망가졌느냐. 이 정도로 나오면 거의 폐오일 수준이잖아요. 엔진오일이라도 완전 그냥 썩은 엔진오일과 같은 그 정도잖아요, 자동 변속기 오일이. 그러니까 이거는 뭐 안 갈어, 안 갈고 다녀서 거의 망가지기 직전인 그런 오일인 거죠. 여기다 지금 받아보는 거예요.
손으로 받아보는데 이, 이렇게 가지고 이게 과연 되겠냐고요. 이게 지금 나오는 자동 변속기 오일이에요. 이걸 보고 우리가 어, 차가 얼마나 그 지금 데미지를 입었을까 이런 걸 생각해 봐야 돼요. 이런 경우에 새 오일이 들어갔는데 망가져 버린 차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고객은 또 후회하는 경우도 있어요. 아우, 차라리 안 갈았으면 좀 더 탈 수도 있었을 텐데 뭐 이런 후회를 하죠. 근데 이제 그런 일이 없게끔 제가 이제 해주겠죠. 저는 두루두루 다 경험을 해본 사람이기 때문에 이제 다 조심껏 해줄 거예요.
아, 이것도 뭐야?
다음 영상에 찾아보겠습니다.